주는 데바데 갓겜입니다. 아, 또 여기 저 내가 알죠? 제가 또 갑니다. 일단 이 발전기로 확인합니다. 작집이 여기 있죠? 그럼 여기 파여있는 그곳이네요. 예, 여기 위험해요. 빠르게 루인을 확인하고 나가야 됩니다. 루인이죠? 네, 갑니다. 루인이 있는 곳으로. 여기가 아오지면 저쪽도 파여 있겠죠. 네, 좋아요. 하지만 저기에는 루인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기 아까 까마귀 날았죠? 좋아요. 방금 누가 여기를 지나갔습니다. 그럼 해그죠? 해그예요. 해그가 안 타고 온다는 건 지금 누... 네, 왔죠? 네, 왔어요. 갑시다. 어그로를 끌어봅시다. 왜냐하면 저쪽은 한 대 맞, 안 맞죠? 네, 좋아요. 이제 덫을 그리고 있죠? 네, 추악해요. 갑니다. 네, 또 덫을 그리고 있죠? 네, 좋아요. 해그의 덫은 뭐다? 유사 판자다. 저 친구는 계속 지금 저를 놓치고 있어요. 음, 여기 케이튼 있고 좋아요. 네, 루인이 파괴됐죠? 네, 해그의 멘탈은 부셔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네, 저를 따라오고 있죠? 네. 저 친구는 아마 십 분 후에 후회를 할 것입니다. 덫을 그리지만 소용없는 짓이죠. 돌아갑니다. 네, 막 고쳐지고 있죠. 하지만 저 해그는 집요하게 저를 따라오고 있, 있고 어, 저를 놓쳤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덫을 지워줍니다. 네, 그렇죠? 이걸 타고 오면 해그는 후회가, 후회를, 예, 타고 왔죠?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좋아요. 계속 달립니다. 이거 한 대 맞겠네요. 저쪽으로 갔죠? 좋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절 따라오고 있죠? 예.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네, 좋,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clears throat> 예, 부셨죠? 아주 좋습니다.
응?
절 또 따라오네요. 네, 좋아요. 이걸 부시고 있죠? 네. 어글이 바뀐 관계로 발전기를 고치러 가겠습니다.
환자가 어디 있을라나.
발전기가, 아, 여기 있구나.
한 대 맞아야겠네 이거.
<clears throat> 발전기가 두 개 남았는데 해그는 예, 아직 한 명도 못 걸었죠. 파멸이죠. 네, 좋아요. 고칩니다.
아 뭐야 이거.
안 돼.
죄송해요. <laughs>
<laughs> 안 돼.
아니 왜 왜 왜 반도 안 내려간 거야?
아, 뭐야, 아까도 저, 아까도 저 멈춰서 멈춰요, 계속. 좋아요. 거의 다 고쳐갑니다. 해그는 이제 건 사람 밑에 바닥 아트를 오지게 했겠죠. 네, 살렸죠.
음, 드릴게요.
좋아요. 아직 안 누웠어요. 네. 터널링을 실패하는 각이 나오죠.
야 맞아라.
안 돼. 오케이, 좋았어. <clears throat> 지금 사 픽이 고치고 있어야 되는데 과연 고치고 있을지.
응. 어글자 바뀌었네요.
뭐가 바뀌어?
어글 어글 째, 째로 바뀌었어요.
어, 오케이.
이야 따라간다 쟤.
네, 한 대 맞추고 좋았어. 어글 저한테 넘어왔어요. 게임 끝났어요 이거. 이 친구는 이제 허우적 될 겁니다. 네, 다시 갔죠?
뭐야 이거? 이걸 타고 온다고?
지조가 없죠, 저 친구가. 예, 저 친구 망했어요. 집 아닌 것 같네요. 그러면 집 안에 있는 걸 고쳐야겠죠? 아, 고쳤죠.
이걸 또 놓쳤어?
좋아요. 오케이, 나갑니다.
예, 참 쉽죠. 예, 역시 해그는 지조가, 줏대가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저렇게 막 덫을 밟았다고 계속 저렇게 타고 다니면, 예, 그냥 그거죠. 예. 좋아요. 나가리. 좋았어. 해그 한 방이죠. 예, 좋아요.
아,
아, 나쁘지 않아요. 넌 이걸 맞고, 예. 게임은 끝났죠? 예, 좋아요. 해그가 오질나게 따라오고 있지만 저는 다음 출구를 알고 있죠. 해그는 포기한 상태예요. 예, 이런 건 나가줘야 되죠. 자, 세 명의 여성에게 손길을 받아보죠. 예, 좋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아, 아. <laughs> 어, 좋아요. 서로 꾸짖는, 예, 좋아요.
야, 왜 치료가 안 돼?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나갑니다. 도망가, 니게로. 좋았어?